국정원이 갖고 있을 정보를 그냥 놔뒀을까?
거기에 대해서도 제가
좀 탐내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 사백 기가에 이르는 데이터를 제가 보지를 못했고 그걸 다 볼 생각도 없어. 언제 다 봐 그걸.
마이너 언론에서 볼게요.
<laughs> 거기서 사람도 고용해서 봐요. 근데 이 전문가 그룹, 소위 이, 이런 소위 기술에 익숙한 전문가 그룹들이 자기들끼리 포스팅하는 거를 보면 그 사백 기가를 이제 들여다본 사람들인 거죠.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쓰고 있어요. 이 프로그램에는 이 프로그램 자체에 backdoor가 있다. Backdoor라는 게 이 프로그램을 팔았잖아요. 지금 김현 기자가 했던 얘기의 연장인데 이 프로그램을 팔았는데 그 프로그램에도 자기들이 몰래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. 해킹팀에서. 그래서 국정원이 누군가를 타겟으로 해서 정보를 땡겼다 하면 해킹팀도 그걸 땡겨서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. 가져간지 안 갔는지는 난 모르겠어요.
음, 그건 모르겠지만.
모르겠지만 생각해 보세요. 그 프로그램에 부시의 친구가 투자를 했다는 거 아니야. 그래서 국정원이 한 일을 사실은 삥 돌아서 이태리로 갔다가 이태리에서 미국으로 왔을지도 모르죠. 도널드 스포글리
주 이탈리아 미국 대사.
였던, 지금은 아니에요.
지금 아니고.
근데 가자마자 이 사람이 투자했고, 그리고 더 웃긴 것은 제가 이태리 쪽 언론을 찾다가 찾은 건데, 이 회사를 그래서 마케팅을 어디서 해줬냐? 해킹팀. 미국 대사가 투자하고 나서 이스라엘 회사가 해줍니다. 뭔가 졸라 구리지 않습니까? 계속해서 더 이상 어떻게 구릴 수가 있어요?